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차세대 전기 SUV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지엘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메르세데스 벤츠의 전기차 라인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혁신적인 기술과 럭셔리한 디자인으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지엘씨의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이 차량이 왜 컴팩트 럭셔리 SUV 시장에서 주목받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지엘씨는 기존의 이큐씨를 대체하는 모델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새로운 전기차 전용 플랫폼인 엠비 이에이를 기반으로 제작됩니다. 이 플랫폼은 전기차에 최적화된 설계를 제공하며 효율성과 성능 면에서 큰 도약을 이루었습니다. 기존 지엘씨와 이름은 공유하지만 내연기관 모델과는 완전히 다른 설계를 가지고 있어 전기차로서의 독창성을 강조합니다. 이 차량은 이천이십오 년 뮌헨 아이에이에이 모터쇼에서 공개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육 년 봄 미국을 포함한 글로벌 시장에 출시될 계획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지엘씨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이 돋보입니다. 스파이 샷과 프로토타입 영상을 통해 드러난 바에 따르면 이 차량은 기존 내연기관 지엘씨보다 더 날렵한 roofline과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전면부를 특징으로 합니다. 특히 메르세데스 벤츠의 상징적인 삼각별 로고가 포함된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는 이 차량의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공기저항 계수는 영 점 이십사로 전기차로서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한 설계가 반영되었습니다. 또한 프로토타입에서 확인된 더 큰 그릴과 높아진 보닛은 지엘씨의 당당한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이 차량의 외관은 단순히 미적인 요소에 그치지 않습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씨이오 올라 칼레니우스가 직접 시연한 영상에서 지엘씨는 비전 이큐엑스엑스 컨셉트에서 영감을 받은 디자인 요소를 채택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차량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상징적인 그릴을 현대적이고 기술적으로 재해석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지엘씨가 이큐에스와 같은 jelly bean 형태의 기존 이큐 모델들과 차별화된 더 날카롭고 정교한 스타일을 추구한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이천이십육 지엘씨 인테리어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신 기술과 럭셔리가 집약된 공간입니다. 프로토타입은 아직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지만 메르세데스 벤츠의 최신 엠비유엑스 시스템과 엠비 오에스 운영체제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일 구 인치 중앙 터치스크린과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은 운전자를 향해 살짝 기울어진 형태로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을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지문 스캐너를 통해 최대 일곱 개의 사용자 프로필을 저장할 수 있어 운전자의 선호도를 즉시 반영할 수 있습니다. 좌석과 스티어링 휠은 자동으로 조정되며 차량의 다양한 설정을 스마트폰으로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공간은 기존 지엘씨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엠비, 이에이 플랫폼의 설계 덕분에 휠베이스가 약 팔 점 사 센티미터 더 길어져 뒷좌석 승객에게 더 많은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십구 점 팔 입방피트로 내연기관 지엘씨 이십일 점 구 입방피트보다 약간 작지만 전면 프렁크에 추가로 삼 점 오 입방피트의 저장 공간이 제공됩니다. 이는 전기차 특유의 설계를 활용해 실용성을 높인 부분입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소재와 버메스터 등록상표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 맞춤형 디지털 사운드 스테이지로 럭셔리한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이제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지엘씨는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기본 모델은 후륜구동, 알더블유디, 단일 모터로 시작하며 상위 trim은 듀얼 모터와 포엠에이티아이씨 사륜구동 시스템을 장착해 최대 사백팔십삼 마력, 삼백육십 킬로와트를 발휘합니다. 특히 에이엠지 버전은 최대 육백칠십 마력에 달하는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며 이는 포르쉐 마칸 터보와 경쟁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에이엠지 모델의 경우 약 삼, 오 초로 전기차 특유의 즉각적인 토크를 활용해 스포티한 주행 경험. 배터리와 주행거리는 이 차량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니켈 망간 코발트 배터리를 탑재한 상위 모델은 유럽 더블유엘티피 기준 최대 오백 마일, 약 팔백오 킬로미터, 이피에이 기준 약 삼백칠십오 마일, 약 육백삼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이는 테슬라 모델 Y나 포르쉐 마칸 이브이를 능가하는 수치로 장거리 주행에 최적화된 설계를 보여줍니다. 또한 팔공공 브이 아키텍처를 활용해 최대 삼백이십 킬로와트 위 디씨 고속 충전을 지원하며 십 분 만에 약 이백육십 킬로미터 위 주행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엔에이씨에스 포트를 기본 제공해 테슬라 슈퍼차저와의 호환성도 확보했습니다. 주행 성능은 단순히 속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육 지엘씨는 에어 서스펜션과 후륜 조향 시스템을 옵션으로 제공해 부드럽고 정밀한 주행을 보장합니다. 스웨덴 아르예플로그의 룬더핀 테스트 트랙에서 진행된 프로토타입 주행에서 이 차량은 뛰어난 정숙성과 안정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전기 모터의 소음이 거의 없고 도로 소음과 풍절음도 효과적으로 억제되어 마치 리무진 같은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오프로드 주행에서도 에어 서스펜션을 약 이 점 오 센티미터 높일 수 있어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인 면에서는 엠비, 오에스 운영체제가 주목할 만합니다. 이 시스템은 차량의 모든 기능을 통합적으로 관리하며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을 지원하는 LiDAR 시스템도 특정 시장에서 제공됩니다. 또한 새로운 히트 펌프 시스템은 기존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스템보다 삼분의 일 수준의 에너지를 사용해 실내를 따뜻하게 유지하며 에너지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엠비유엑스 시스템은 새로운 앱 다운로드 기능과 위치, 시간, 온도에 따라 음악, 조명, 시트 히팅을 자동화하는 루틴 기능을 제공해 사용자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했습니다. 이천이십육 지엘씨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전동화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큐 브랜드를 폐지하고 기존 모델명 아래 전기차와 내연기관 차량을 통합하는 전략은 비엠더블유와 유사하며 소비자들에게 익숙한 브랜드 이미지를 유지하면서 전기차로의 전환을 자연스럽게 유도합니다. 지엘씨는 메르세데스 벤츠의 글로벌 베스트셀러로 전기차 버전의 성공은 브랜드의 전동화 미래를 좌우할 가능성이 큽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이천이십육 지엘씨는 포르쉐 마칸 이브이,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쓰리, 테슬라 모델 와이와 직접 경쟁합니다. 특히 팔공공 브이 아키텍처와 긴 주행거리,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는 이 차량을 프리미엄 전기 SUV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로 만듭니다. 가격은 아직 공식 발표되지 않았지만 지엘씨 삼오공이 피에이치이브이 최상위 트림이 약 육만 오천 달러인 점을 고려하면 지엘씨 이브이는 그 이상의 시작 가격을 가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지엘씨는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최대 오천이백구십일 파운드의 견인 능력을 갖추며 전기 자전거나 소형 트레일러를 쉽게 견인할 수 있습니다. 씨이오 올라 칼레니우스는 이 차량이 메르세데스 벤츠의 기술과 럭셔리를 집약한 모델이라며 실용성과 성능의 균형을 강조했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메르세데스 지엘씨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 이 차량은 전기차 시장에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야심을 보여주는 모델로 디자인, 성능, 기술 모든 면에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차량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하세요.